마하만다라고 비를 맞으며 빛나는 수행자 길을. 안녕하세요, 해피플 우리 효보살님, 우리 또 만났어.
안녕하세요. 예. 네네. 아침에 그리시는 거예요?
예예.
뭘 그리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북두구진 북두칠성 아홉별 나라에서 말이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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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빛을 타고 말이 왔답니다.
예.
지금 21세기는 말의 시대인데 빛의 말을 그래서 말이 빛을 얻고서 막 달려왔죠.
그래서 빛의 말. 그러니까 그 말에 그 말이에요.
우리 그 말이 그 말이야.
그 말이에요. 말해. 예.
왜 말 발굽 소리 그러잖아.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연못이에요, 연못.
이거는 뭐예요? 예. 연못, 소금.
연못에 북두칠성 빛을 이렇게 받아내린 거지.
응.
북두칠성 빛이 빛과 소리인데 그 왜 빛이 전기가 제일 잘 통하는 곳이 뭐지 물이죠.
물이죠.
그래서 물에 우리 정한수 그릇 떠놓고 북두칠성 보고 옛날 어른들 할머니 어머님들 기도하셨듯이 칠성의 빛을.
네.
다이아몬드요? 오, 여기 다이아몬드.
네.
그 별이라는 게 별의 중심은 다이아몬드로 만들어져 있어요.
네.
그래서 지구별 나라를 금강의 나라, 금강경이 지구별 나라 속에 들어가면 다 금강석이거든요. 그래서 별은 가운데 오각의 디자인이 다이아몬드로 돼 있답니다.
여기 말해 보자라고 쓰셨는데 해,
보자. 예, 말, 말, 해, 이렇게 하면 보이나?
해,
말, 해, 보자.
해, 보. 어서 이제 그럼 말이라는 게 사람이 말하는 말도 되고 말도 되고 해는 해도 되고 우리가 어떤 말하는 행동에 해도 되고 보자는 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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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는 보물이지. 보는 뭐냐면 이 자체가 눈동자거든.
몸을
보는 거.
보는 거.
예, 말하고,
아, 말하고 행동을 하고 보고.
그죠? 말하고, 말을 하는데 보는 대로 말하게 돼.
예.
그죠? 그래서 좋은 걸 보고 말을 하면 씨앗이, 예, 예, 말해보자.
자식 자자도 치아. 근데도 말해 보자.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복숭아가 열리는데, 이제 뭐지, 복숭아 위에 팔자, 음양의 팔자가 두 개 이제 무한대로 그려지고 별이 있죠.
아, 아,
그래서 그게 이제 복숭아하고 복숭아 이파리를 이렇게 그린 거지.
그게 탄생을 의미하는 거네.
팔자로. 그래가지고 별이 두 개니까 음과 양, 여자 남자야. 이 복숭아 열매가 무궁무진 열리는 거지.
는 눈 같아요.
예, 눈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물을 다 잘 보자라는 거예요.
근데 눈이 그치, 부처의 눈으로 보라.
부처의 눈으로 보자.
예. 음양이 다 있는데 무엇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열린다. 그래서 이건 연못이고요.
연못에
연못에 우리의 신구의 삼업이, 이 삼업이 요즘 그 바이러스도 뭐 박쥐가 옮겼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신삼업이.
그게 뭐냐면 박쥐를 먹어서 문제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동물이거든.
음.
영적인 동물이야. 지금 먹이사슬 탐욕으로 잘못 이렇게 단백질을 섭취하게 되면 DNA가 다 이상해져가지고 문제가 바이러스가 막 발생하는 거지. 근데 부처님의 박쥐는 뭐냐면 깜깜한 검은 박쥐를 황금의 박쥐로 중생을 부처로 만드는 법이고, 그 만드는 법이 뭐냐면 말 해보자, 말 해보자.
저거는 음, 음,
마음의 말을 하는데 그 말을 잘하려면 엄마니 밤에 훔 진언 수행을 하면서 말을 하는 거지. 뭘 보고? 이게 이제 아홉 별 북두칠성의 별이 여기 연못에 떨어졌답니다.
음.
우주 중심에. 그리고 이제 이거 원은, 이 원은 부처님의 부다, 아니 우리가 이제 깨달음의 눈동자, 부처의 눈으로 보자, 부처의 입으로 말하자, 해.
부다이 부처의 눈으로.
그리고 그래서 북두구진, 우리가 이제 우리가 불공할 때 막 북을 치는 이유가 하늘에 군마라 그래. 빛을 군마로 하거든.
네.
그래가지고 그냥 빛의 군단들이 막 빛을 쏘면서 내려오는 거지.
막 내려오는 거야.
그 빛을 받아 자기 걸 받아내야 되는데 하는 방법이 뭐냐면 말이나 해보지 그러잖아.
그렇지요.
말을 해야 돼. 근데 무슨 말을 하느냐?
음, 음.
그리고 10여 시 어디에서? 어디에서? 대한민국에서 하는 말, 그죠? 어디에서? Happy Mandala 자리에서 하는 말. 해보자. 해는 또 샤이닝, 뭐지?
샤이니, 선이에요.
선, 뭐지? 태양을 얘기해요. 태양은 뭐냐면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면 해님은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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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거든.
그리고 그냥 해가 우리가 선도 될 수 있지만 우리가 뭐 해, 뭐 해, 행동을 취하는 그런 것도 얘기가 되고.
응, 응. 그러니까 그거야. 맞아요. 예. 그래서 해가 뜨면 움직이잖아. 다 하잖아.
그렇죠.
예. 그리고 이 보물은 뭐냐면 보는 거와 보물, 이 보자는 뭐냐면 자기가 어떤 말을 하고 보느냐에 따라서 현실이 되었다.
음. 따라서 이 달라지고.
현실에 씨앗이 뿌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는 그러면 부타의 아이, 그러니까 부처의 눈도 될 수 있고 만다라도 될 수, 만다라가 부처의 뭐 눈이나 뭐 동자고,
부처님의 눈동자. 만다라죠. 부처님의 눈동자자 여기에도 가득해요.
예,
가득한데 그 센터에 중심에 이 뭐야 연결이 되어버리면 여기 있어도 저 은하수 은하계까지 다 통하는 거죠.
예, 네.
예.
그리고 이거는 뭐 동흰 이런
예, 동휘. 동휘자, 휘자, 연코풀이 동의에 떨칠 휘자고 안에는 묘자예요.
묘자, 묘하게
묘하게 말해보자. 묘하게 다 성취 하였다.
성취되었다.
이게 미묘성불의 부처님 이렇게 오른손을 든 부처님의 그거고, 이게 미묘는 뭐냐면 미륵부처님 또 문수보살의 묘음이거든요.
묘음, 묘한,
묘하게 다 성취하였다. 뭘 보고? Happy Mandala 부처님의 눈동자를 보고 달려오는 빛을 보고 자기가 연못이 되는 거야. 자기 빛의, 여자는 더군다나 빛의 자궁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음,
그 빛의 보물 창고에 빛을, 부처님의 빛을 받아들이면서, 그런데 그게 어디냐면 이 눈동자거든. 이 눈동자.
그쵸.
이 눈동자에, 여러분, 북두칠성 이 그림을 보고 하는 말, 말해보자.
눈이.
그대로 다 묘하게.
그림을 이렇게 보면서 지금 스님하고 이제 얘기를 나눠보니까 스님이 평소에 하시는 법문이 이 안에 다 들어간 것 같아요. 항상 하시는 법문이 이 안에 다 그래가지고 <laughs>
그런데 어렵다 그러는데 어려워? 스님이 안 어렵게, 어렵다 그래서 어렵지 않게 하려고 맨날 스님이 코미디언처럼 하는데,
저는 그래요. 그 어렵다는 게 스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물론 그것도 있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생소하다.
우리는 항상 보이는 세계에도 이해를 못하고 사는데 보이지 않는 세계를 하니까 그냥 빨리빨리 이해를 못할 우리 어리석은 사람들은 예.
그래도 내가 스님이 그 얘기 정도는 해야 하고 싶은 거지. 이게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이는 그림으로. 그래서 이거는 스님이 장르를 이번에 만들었어.
그래서 이제 나오신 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리시는 그림이 깨달음을 주려고 하는 깨달음의 그림이네요.
깨달음의 그림. 그대로 우주의 진리지. 이 자체가 그냥 부처님의 84,000경을 하나로 함축했다.
우주의 진리. 네.
지금 현대판 만다라. 그래서 지금 스님이 추구하고 있는 것은 이 그림에 말을 붙이는 거지. 왜 우리가 얘도 말을 하고 있거든. 나는 민트 색깔이에요 하고 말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더군다나 한글이 진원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민트색 동이스님이 붙여주는 거지. 이걸 보니까 여태껏 그림 그리고 제가 한 30년 이걸 해왔어요. 해왔는데 물론 이제 말하지 않아도 이걸 금방 이렇게 마음의 문이 열려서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런 걸 떠나서 스님은 이 깨달음의 언어로 이 그림을 가지고 부처님의 이 만다라를 가지고 깨달음의 새로운 트렌드, 깨달음의 패러다임을 지금 구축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스님 말씀을 다 듣고 보면 뭐 그럴싸합니다만 그냥 스님 설명이 없이 그냥 이걸 걸어놨다고 했을 때는 그냥 추상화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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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니, 아니.
추상화지 뭐. 아니야?
아니, 그치, 표현을 하면 추상한데, 이제 이 깨달음, 왜냐하면, 모르고 수면제를 먹어도 졸려.
예.
모르고 보약을 먹어도, 알고 먹으면 더 좋겠지만, 몸도 좋아지고, 독약을 잘못 먹으면 죽어요. 그런데 수행자가 수행을 하면서 그대로 우주의 깨달음의 소리와 빛을 함축한 해피 만다라는 그냥 있기만 해도, 왜 우리가 그냥 전기를 딱 켜면 그냥 밝아지는 것처럼 자기도 모르게 눈이 밝아지면서 안과 밖에 황금문이 열리는 거지. 이상해?
뭐 저는 이상하진 않아요.
어려워?
이상하진 않고 그냥 평소에 스님이 하시는 법문이 이제 여기 다 들어갔다는 생각 그 정도까지는 해요.
응. 그래서 여러분, 스님이 이제 그 시간 나는 대로 지금 이 9마리 하늘의 북두구진의 말을 스님이 기도를 하면서 빛을 다 받아내고 있답니다. 그래서 동희 스님 하면 해피 만다라와 옴과 해탈 불성, 그죠? 그리고 구마, 말을 그리는 부처님의 북두칠성의 말을 그려서 전 세계를 행복하게 하는 그 일을 원을 세웠답니다. 그리고 그 자리가 바로 언덕이 있어요. 홍천에 수미산 아트템플 열애사를 열었어요.
음.
그래서 요번에 초파일날 오시면 이 말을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다 빛의 말을 타고 자기가 가고자 하는 곳에 갑니다. 그렇게 말해보자.
이번에 초파일 때 열애사에 많이 오셔서 스님의 그 깨달음의 그 묘한 그림들을 좀 많이 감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보살님 고마워요.
마음이 원하는 그대로 이루어지네. 빛나는 해피불, 빛나는 해피불.